안녕하세요. 꽃피는 마을 여러분, 박서진 뉴스로 인사드리는 꽃피는 티비입니다.
아빠, 힘나제.
힘나죠.
내 노래가 마력을 가졌어.
매주 박서진의 고정 출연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미스터로또가 이번 주 예고편을 공개했는데요. 예고편을 통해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이번 주 미스터로또는 초능력 특집으로 꾸며져 가수가 아닌 마술가 등 초능력을 보여줄 게스트들이 등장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트롯 예능 프로그램에 마술가 등 노래보다는 쇼에 어울리는 게스트들이 출연해 초능력 특집으로 진행된다는 점에서 기존 미스터로또 방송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방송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물론 박서진을 포함한 기존 황금기사단 삼 인과 탑세븐이 계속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고 있어서 초능력이나 마술을 보여주는 쇼 부분은 황금기사단과 탑세븐의 노래 대결에 색다른 볼거리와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. 특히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박서진은 마치 마법학교 학생처럼 고풍스러운 복장에 커다란 안경을 쓴 모습으로 등장해서 게스트로 초대된 최현우 마술가와 함께 마술쇼에 참여하는 모습이 공개가 됐는데요. 더불어 마술쇼를 진행한 최현우 마술가와 함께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부르는 듀엣 무대도 소개됐는데요. 매주 선물처럼 새로운 노래로 역대급 무대를 선보이는 박서진이 이번 주 역시 내 나이가 어때서 등 박서진의 독보적인 음색으로 부르는 명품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. 사실 이날 초능력 특집은 개인적으로 박서진과 특별히 잘 어울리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요. 어린 시절에 박서진이 성장하며 겪어야 했던 모든 어려움과 험난한 인생의 길을 이겨내고 지금의 박서진이 된 것이 어쩌면 박서진의 목소리에 담긴 마치 초능력 같은 마력 때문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. 왠지 과거 박서진이 인간극장에서 아버지와 함께 배를 타고 작업을 하며 노래를 흥얼거리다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아버지, 제 노래가 마력이 있나 봐요라고 말한 장면이 떠오르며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
아빠, 힘나제.
힘나죠.
내 노래가 마력을 가졌어.
인간극장에서 아버지와 함께 바다의 그물을 끌어올리며 노래를 흥얼거리던 박서진이 지금 국민 가수의 자리에 서게 된 것 자체가 마치 마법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. 초능력 특집으로 꾸며질 이번 주 미스터로또 박서진의 노래가 또 어떤 마법을 부릴지 벌써부터 많은 팬들의 기대가 목요일 밤으로 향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. 오늘의 박서진 뉴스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가볍게 톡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꽃피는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랑의 꽃이 핍니다.